우리가 기장교단에서 나온 교재를 가지고 지금 수요예배를 구역예배 교재를 가지고 하고 있는데 1단원 주제가 참신앙과 거짓신앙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참신앙은 무엇이냐? 하나님을 사랑하듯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게 참신앙입니다. 모르셨나요? 알고 계셨지요? 네. 그래 지난주까지 사과에 걸쳐서 나눈 내용이 그런 내용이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을 알며 사랑하는 것. 우리 교회는 복받은 교회라고 했지 않습니까? 우리 교회는 하나님을 사랑하듯 사랑하는 교회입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오늘부터 공부할 주제가 예배예요. 신앙을 가장 먼저 가르치고 두 번째로 예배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예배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 지키면서 신앙을 세워가기를 원하고 계십니까? 어떤 것 같아요? 찬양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기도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헌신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봉사를 중요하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가장 먼저 우리가 지켜야 될 것은 우리의 예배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아브라함도 우리처럼 믿음에 대해서 고민이 많았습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아브라함도 역시 고민이 많았고, 하나님께 아브라함이 묻는 장면이 나오죠. 창세기 15장에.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믿고 싶은데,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살아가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증거를 보여주십시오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예배를 드려라. 너의 예배가 너를 지켜줄 것이다. 너의 예배의 자리를 회복하라. 예배의 자리가 약속의 자리이다. 예배의 자리가 약속이 이루어지는 자리이다. 너의 예배를 회복하고 온전히 세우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의 조상인 야곱 역시도 예배를 중요하게 여기는 삶을 살아갔습니다. 야곱이 절대절명의 위기의 순간이 찾아온 적이 있었습니다. 딸 디나가 강간을 당하지 않습니까? 세겜인들에게. 그래서 그의 오빠인 시므이와 레위가 세겜 사람들을 다 죽여버렸단 말이에요. 그러자 그 일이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큰 화를 입히는 것이 되어서 야곱뿐만 아니라 야곱 가문이 멸망한, 없어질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때 야곱이 했던 행동이 우리가 베델로 올라가자 하고 베델로 올라갔습니다. 베델이 하나님을 만난 장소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야곱이 그곳을 베델, 하나님의 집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베델에 올라가 하나님 앞에 제사할 때에, 예배드릴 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복을 주셨더라. 그의 위기에서 다시 살려주셨더라 라고 성경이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야곱을 살렸습니다. 예배가 우리를 살리는 자리이고, 예배가 도움의 자리이고, 예배가 하나님의 복이 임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변화를 바란다면, 회복을 바란다면, 우리 교회가 부흥하기를 원한다면 예배가 회복되어야 됩니다. 예배가 더욱 세워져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예배의 소중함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1절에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우리 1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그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이사야 선지자가 성전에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이 웃시야 왕은 그 유다의 10번째 왕이에요. 웃시야라는 이름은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다라는 뜻에서 나왔습니다. 이름처럼 웃시야 왕 때 남유다 왕국이 가장 최고의 전성기를 누려요. 웃시야 왕이 농업수단을 발전을 시키고 또 예루살렘 성벽을 견고하게 하고 또 잘 갖춰진 군대를 일으킵니다. 전쟁에서 계속 승리를 해요. 그래서 웃시야 왕 때 남유다가 가장 물질적으로 번영의 기간을 누립니다. 그런데 이 웃시야가 나라가 이렇게 부해지자, 부강해지고 또 자신이 잘하고 있자 교만해졌습니다. 그래서 왕 노릇뿐만 아니라 선지자 노릇도 하려고 그래요. 하나님 앞에 성전에 나가서 선지자 노릇을 하며 분향할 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합니다. 웃시야 왕이 나병에 걸립니다. 당연히 웃시야 왕이 나병에 걸렸으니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같이 웃시야 왕을 위해 유다 사람들이 기도를 했을 거 아닙니까? 웃시야 왕을 통해서 번영을 얻었고 웃시야 왕을 통해서 안정을 얻었기 때문에 웃시야 왕이 죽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오늘 말씀처럼 웃시야 왕이 결국엔 죽음을 당합니다. 그래서 1절에 웃시야 왕이 죽던 해라는 것은 남유다의 소망이 사라진 때라는 겁니다. 자신들의 번영과 행복을 책임져 주던 웃시야 왕이 사라졌던 해.
나라에 큰 절망이 임하고 자신들에게 두려움이 찾아왔을 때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을 만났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웃시야 왕의 죽음은 절망적이고 두려움이었죠. 그런데 오히려 성경은 너희의 번영과 너희의 평안과 너희의 안정이 웃시야 왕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 때문이다라는 사실을 말씀해 줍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회복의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회복을 시작하십니다. 그 일이 하나님을 만난 자리, 예배의 자리에서 시작되었다라고 설명해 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예배가 중요합니다. 특별히 나의 예배가 중요해요. 저 역시도 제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 예배를 인도하는 사람이잖아요. 뭐 당연한 소리를 하고 있나 하실 수도 있는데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전달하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앞서서 저의 예배가 더 중요합니다. 저의 예배를 잘 드려야 제가 예배를 인도할 수 있죠. 예배도 안 드리는데 어떻게 예배를 인도하겠습니까? 성령의 임재를 기대하며 예배를 드립니다. 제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제가 하나님의 만나는 시간이 중요합니다. 잘하고 완벽한 모습을 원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하나님 앞에 있는 그대로의 전부를 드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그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부족한 자를 새롭게 하실 것을 기대하면서 예배를 드립니다. 이 모습은 부목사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여러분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찬양 인도를 꽤 잘했습니다. 꽤 열심히 했습니다. 열심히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대충 하지 않았어요. 간절히 기도하고 연습하고 다 맞춘 뒤에 예배가 시작되면 저는 하나님만 바라봤습니다. 나의 찬양을 받으시는 하나님이 제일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땀 뻘뻘 흘리면서 몰라요, 옆에 따라오든지 말든지 저는 별로 상관도 없었고 저는 하나님을 향해 제가 갑니다 하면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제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게 가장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토요일이면 사실은 좀 바쁘잖아요. 근데 저의 예배를 나름 잘 준비하려고 애를 씁니다. 미리 가서 헌금도 찾아놓고 또 옷도 다려놓고 또 가능하면 일찍 자려고 그래요. 가능하면 맑은 정신으로 주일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기를 기대합니다. 예배가 가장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예배하지도 않으면서 하나님을 예배드릴 수는, 예배를 인도할 수는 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의 예배가 중요한 겁니다. 예배가 중요한데 나의 예배가 중요해요? 나의 예배를 회복해야 됩니다. 나의 예배를 온전히 세워가야 됩니다. 여러분, 교회 일도 중요한데 여러분의 예배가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예배를 회복하십시오. 나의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나의 예배입니다. 만약에 예배 시간에 졸음이 오거나 자꾸 딴 생각이 들거나 혹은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지 않는 모습이 보이거든, 예배가 기쁘지 않거든 나의 신앙에 빨간불이 들어왔다는 사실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분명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시 자신의 예배를 세워야 하는 거예요. 그 일을 해야 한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예배가 기뻐요, 자연스러워요, 그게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나의 예배를 세우고 나의 예배를 회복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자신의 예배를 점검하고 예배하는 자신을 먼저 살피고 나의 예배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무엇을 점검해야 하는가? 오늘 말씀에 예배 때 하나님을 만난 이사야의 반응이 나옵니다. 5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하였더라. 이사야 선지자가 성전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처음 나온 고백은 화로다, 나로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자로다 라는 고백이었습니다. 자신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보게 된 거예요. 겉모습으로 꾸미고 있는 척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예배드릴 수 있는 사람인 것처럼 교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그대로 만났습니다.
자신은 하나님 앞에 도저히 설 수 없는 사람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게 예배 드리는 사람, 하나님을 만난 사람의 반응입니다. 요한계시록 1장 17절에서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볼 때에 그의 발 앞에 엎드려져 죽은 자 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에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이 요한계시록에 사도 요한이 환상 속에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의 고백입니다. 예수님을 만나자 터져나온 고백이 그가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져 죽은 자와 같이 되었습니다. 사도 요한도 사도 베드로도 이사야 선지자도 똑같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심판이 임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심판이 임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배가 불편하죠. 그렇죠? 예배가 부담스러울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집에 돌아갈 때는 아니잖아요. 집에 돌아갈 때까지 불편하면 안 됩니다. 구원과 심판이 함께 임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기독교 신앙을 가지는 이유는 내가 할 수 없음을 알기 때문이잖아요. 내 생각과 내 방법으로는 나를 구원할 수 없음을 알기 때문이잖아요. 그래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말하는데 여전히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내 뜻을 고집한다면 그것만큼 멍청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나는 나를 구원할 수 없음을 알면서도 여전히 내 뜻을 고집하고 심판이 임함을 거부한다면 하나님, 내가 하나님이 필요하네요 라는 고백을 거부한다면 그것만큼 어리석은 삶의 태도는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에 보니까 요한이 죽은 자와 같이 엎드려져 두려워하고 있을 때 그의 어깨에 손을 얹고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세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이죠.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자를 하나님께서는 기꺼이 사랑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은 함께 임하는 것입니다. 오늘 7절 말씀에서도 이사야 선지자에게 하나님께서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죽은 줄 알았는데 죽지 않습니다. 심판인 줄 알았는데 구원입니다. 이게 예배입니다. 예배 안에는 우리를 향한 심판과 구원이 함께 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구인지를 깨닫고 그리스도가 필요함을 알며 그리스도의 은혜를 힘입는 것이 예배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삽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예배입니다.
나는 할 수 없는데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라는 고백이, 믿음이 생겨나는 곳이 예배입니다. 우리를 다시 일으키는 곳, 우리를 새롭게 하는 곳, 믿음으로 살게 하는 곳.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곳이 바로 예배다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드려야 될 예배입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아버지를 찾고 아버지를 만나고 아버지와 함께하는 예배를 회복해야 합니다. 그냥 왔다 그냥 가는 사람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함께 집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을 만났지만 하나님을 만나서 망했다라고 말했지만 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꿈을 꾸는 모습이 나옵니다. 우리 8절 말씀도 한번 마지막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라고 말씀하시니 이사야 선지자가 고백하기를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라고 대답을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만난 사람의 마지막 최종 고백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예배 때 터져나와야 될 고백입니다. 나는 죽고 예수님이 내 안에 삽니다 를 간절히 원하는 고백이 우리 안에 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찾아오심에 감사하고 더 나아가 나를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원하는 마음이 고백이 터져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드리는 예배 시간에 헌금 시간을 우리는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야 됩니다. 어떤 분들은 그 예배 시간에 헌금 드리는 시간이 흐름이 끊긴다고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거는 하나님한테 은혜만 받기를 원하는 거죠. 반쪽짜리 고백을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헌금 시간은 예배 시간 중에 유일하게 우리를 찾아오신 하나님께 우리가 우리 자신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하나님과 하나 되기를 꿈꾸는 시간입니다. 하나님께 나를 드리는 시간이 바로 헌금 시간이지요. 과부의 두 렙돈을 예수님이 귀하게 여기셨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자신의 전부를 드렸기 때문입니다. 일부를 떼어 남는 것 드리는 게 아니라 엄중에 자신의 전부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싶어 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하나됨을 회복하는 시간이 바로 헌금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우리의 예배는 하나님의 은혜만 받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곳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예배가 우리를 찾아오시고 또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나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원하고 나의 전부를 드리기를 원하며 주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라고 고백하는 그런 예배를 우리가 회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꿈을 꾸는 거지요. 예배를 통해 새롭게 됨을 경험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꿈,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을 회복하고 그리고 세상과 삶의 자리를 지켜나가는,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사람, 그리스도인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 길에 우리는 기도의 응답과 기도의 역사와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의 예배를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이 우리 신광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예배도 회복해야 되지만 나의 예배가 더 먼저 회복돼야 됩니다. 나의 예배가 회복돼야 우리의 예배가 회복되지요. 예배 시간에 핸드폰 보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예배 시간에 딴 생각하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지루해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만난 경험이 없고 그런 바램도 간절함도 없는 예배는 헛것입니다. 그것은 예배가 아닙니다. 예배는 변화가, 능력이, 새롭게 됨이, 하나님의 영광이 함께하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나를 찾아오신 하나님께 나도 나의 전부를 드리고 싶습니다. 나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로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 주시옵소서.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을 회복하는 꿈꾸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꿈을 이루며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놀라운 기도의 응답과 기도의 역사와 아름다운 하나님의 열매와 하나님의 축복이 2025년에 신광교회 저와 여러분에게 가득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며 그 일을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